전혀 이 계통하고 상관없는?
완, 이게 무용 쪽이었는데, 예, 무용을 하다가, 예, 예.
아, 아. 무용적, 무용하다.
대학교 때는 발레를 했고, 그 단체는 현대무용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무용수상을 하면서 이렇게 또 그게 돼가지고.
음. 음. 아니, 애가 셋이면 엄마 혼자 힘드니까 아빠가 애 어렸을 때 같이 놀아주고 애기 키웠어?
네네. 네네네. 촬영할 때 빼고는 좀 그러려고 했었는데, 촬영하는 상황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다가, 이 근래 한 이, 삼 년 정도 하면서 아이가 이제 또 축구를 해가지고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예, 확실히 좀 애착 관계도 훨씬 더 좋아지게 되고, 대화가 많이 있으니까 또 그 관계에 대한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, 선생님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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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큰애가? 어, 어, 어. 응, 응. 아빠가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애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해?
처음에는, 네, 그냥, 네네네네네.
처음에는 잘 모르지, 애기 때는. 모르다가 아빠 나오는 거 꼭 봐.
많이 이제 보는 편이고요, 선생님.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가 아이가 좀 엇비슷한 게 차태현이랑 그것도 그 또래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, 그러니까 사-, 사람들이 다 텔레비전 나오는 줄 아는 거예요, 선생님.
어. 어, 어, 어. 어, 그래?
다 이, 이 아저씨도 텔레비전 나오고 <laughs> 저기
아,
어.
아빠도 텔레비전 나오고 그러다가, 네.
어, 어, 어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근데 그러면서 크면서 이제 그, 아, 티비랑 뭐 이렇게 활동하는 배우구나.
음, 음.
그러면서 이런저런 걸 좀 많이 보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, 또.
둘째가 약간 그 배우 기질이 보이는 애 있어? 둘째가 약간 그 배우 기질이 보이는 애 있어?
아, 선생님 진짜 엄청나신데요.
왜?
저 둘째가 딱 그러거든요.
그래?
예. <laughs> 근데 갑자기, 근데 그 둘째라고
그렇지?
둘째,
말씀하시니까,
어,
둘째가 그래.
어, 진짜.
둘째가
그렇지.
예.
둘째가
둘째가 딱 제가 딱 봐도,
어, 어, 있어.
끼가 있고.
<laughs> 그게,
그건 타고 디엔에이야.
어, 예.
지금 뭐 걔를 걔 보고 연기해봐라 한 것도 아니고, 아, 그 끼가 보여.
예. 예.
누구 닮았어?
그러니까 이게 얼굴이 계속 바뀌는데 저희 집 쪽이 좀 더 있게 있더라고요.
박, 응. 아, 그래.
그래서, 예.
만약 둘째가 아빠 나도 배우 할래요 그러면.
저는 정말 그게 확신이 있다고 한다면은 둘째 자체가 저는 뭐 그냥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언제든지 오케이인데, 저 같은 경우가 참 일반적으로 배우를 하고 싶어서 이 길을 오게 된 케이스가 아니라 운동을 하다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아버지가 운동을 이제 그만두게 또 하셔가지고, 그러다가 우연찮게 연극부 친구가 한 명이 있었는데 그 친구랑 같이 그냥 우연찮게 따라가서 하다 보니까 연영과를 가게 돼서, 그러면서 뭐 배우를 이제 처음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됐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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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사실상 이제 학교를 들어갔다가.
응.
なんだお前は。役に立たないものはいらない。
アイリスのメッセージだ。